안녕하세요. 저희 어디 갈게요? 국립극장 와 있어요. 달오름 극장. 오늘 고도를 기다리며 보러 왔습니다. 매번 다 완판돼가지고 대기도 걸어놓고 했었는데 미리 예매를 해서 됐습니다. 자, 오늘 꼭 보고 가겠습니다. 누구랑 할게요? 뻔하죠. 맨날 붙어 다녀요. <laughs> 자, 오늘도 잘 보고 가겠습니다. 네, 저희 보고 나왔어요. 2시간 30분. 예, 짧지 않은 시간이었고요. 처음에 좀 시작은 약간 지루한 면이 있어서 살짝 힘들었는데 예, 볼수록 많이 몰입이 됐어요.
음.
고도를 기다리며 이 작품은 사무엘 베케트 원작으로 네, 아주 유명한 작품이죠.
네. 제가 읽어볼게요. 네. 원작. 음.
선영 씨 어떻게 봤어요? 재밌었어요?
아, 네. 재밌다기보다도 좀 생각을 많이 하는 작품?
그죠? 많이 생각해야 되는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
그쵸? 네. 맞아요.
어떻게 해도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가 없고 어떻게 해도 결론을 낼 수가 없는 이 긴 여정, 우리의 기다림이 언제쯤 끝날까 이런 생각도 다시 하게 됐습니다.
음.
예, 제가 오늘 이 고도를 기다리며를 꼭 보게 된 이유는 <clears throat> 원로 배우님들, 그 신구 선생님하고 박근형 선생님이 직접 출연을 하셨잖아요.
음.
너무 보고 싶었었어요.
맞아.
그분들의 연기에 정말 마지막까지 커튼콜 시간까지 박수가 멈추지 않았어요. 너무 감동적이었고요. 정말 그분들의 살아있는 연기를 본 것만으로도 연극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얻어가지 못한다고 해도 정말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지 예매하셔갖고 꼭 보세요. 강추드립니다.